안녕하세요. 희진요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굳어져 있는 나의 몸을 부드럽게 기분 좋게 깨워주는 요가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손바닥이나 손등은 무릎 위에 얹어 척추를 곧게 세워내세요. 어깨 끝은 뒤쪽으로 어깨의 긴장 툭 풀어낮추고 두 눈 부드럽게 감아줍니다. 코를 통해 숨을 마시고 입을 통해 하 숨을 비워요. 한 번 더 코를 통해 숨 마시고 입을 통해 하 숨 비웁니다. 이제는 코를 통한 호흡, 코를 통해 숨을 부드럽게 마시고 코를 통해 숨을 부드럽게 비워내줍니다. 코를 통해 마시는 숨, 코를 통해 내쉬는 숨. 지금의 호흡을 스스로 몇 차례 더 이어갈게요. 호흡을 통해서 나의 몸 구석구석을 부드럽게 깨워내줍니다. 고개를 가슴 향해 낮추고 목을 좌우로 왔다 갔다 편안한 움직임, 뒷목을 부드럽게 깨워내듯이 턱을 중앙에서 멈춰 두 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 숨 한 번을 채우고 내쉴 때 팔꿈치를 귀 옆 가까이 턱을 쇄골 쪽으로 낮춰줍니다. 어깨를 끌어내리고 뒤통수 손바닥을 서로 밀어내며 뒷목의 시원함을 바라봐줍니다. 고개 들어 시선을 정면 보고 두 눈 부드럽게 떠요. 마실 때 손바닥 하늘 향해 뒤집어 기지개 켜내듯 위로 쭉 끌어올려요. 내쉴 때 손깍지 풀어내서 엉덩이 옆으로. 다시 한 번 더 두 손을 가슴 중앙 깍지. 마시는 숨 손바닥 앞으로 위로 쭉 뻗어 올리고 내쉴 때는 오른쪽 기울고 마실 때 중앙, 내쉴 때는 왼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는 숨 중앙에서 위로 쭉 들어 올립니다. 내쉴 때 손깍지 풀어내면서 엉덩이 옆으로 가지고 옵니다. 어깨 한번 으쓱 수축, 내쉬면서 힘 푸세요. 털썩. 좋아요. 이제는 두 손을 하나씩 무릎 감쌀게요. 마시는 숨에는 나의 가슴을 앞쪽으로 위쪽으로 들어 올려요. 내쉴 때는 등을 뒤로 말면서 복부를 등 쪽으로 당겨줍니다. 마시는 숨 가슴 앞으로 위로 어깨 끝 뒤. 내쉬는 숨 등을 뒤로 말아 등을 시원하게 펼쳐내듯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실 때 척추 중립으로 호흡 비웁니다. 손을 앞쪽으로 꺼내볼게요. 숨 마실 때 두 손을 앞으로 위로, 내쉴 때 팔꿈치를 살짝 접어 손끝을 옆으로 원을 그려 제자리로 반복해요. 손 앞쪽으로 꺼내 마실 때 들고 내쉴 때 팔꿈치 살짝 접어 손끝 옆으로 원 그리고 둘. 한 번 더 마시고 손 앞에서 위로. 내쉴 때 팔꿈치 접으면서 원 그려 낮춰요. 손끝 엉덩이 옆에 두신 상태. 마시는 숨 두 손을 원 그려 손끝이 하늘. 내쉴 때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 감싸볼까요? 숨 마실 때 가슴 들고 내쉴 때 상체 오른쪽 기울입니다. 여기에서 세 번의 호흡 유지. 나의 왼가슴 더 들어 올리며 시선은 천장 바라보며 유지합니다. 마시는 숨 중앙 돌아와 두 손 하늘로 뻗어 올리고 내쉴 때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감싸요. 숨 마실 때 가슴 끌어올리고 내쉴 때 왼쪽으로 기울기. 나의 오른 가슴 천장 향해 들어 올리고 시선도 가능하시면 천장 바라보며 호흡은 세 번. 마실 때 중앙 돌아와서 두 손끝 하늘, 내쉴 때 팔꿈치 니은자로 등 뒤를 조이고 손끝으로 원을 그려 등 뒤에서 손깍지. 숨 마실 때 가슴을 앞으로 위로 들어 올려 깍지 낀 손을 뒤로 쭉 뻗어요. 내쉴 때 손깍지 풀어낼게요. 어깨도 툭 긴장 푸세요. 이제 다리를 앞쪽으로 하나씩 뻗어냅니다. 다리 가볍게 툴툴툴 털어서 하체에도 순환이 될 수 있도록 멈춰주시고 엉덩이 들었다 놨다 엉덩뼈 매트. 두 손은 엉덩이 옆 편안하게 풀어 발끝을 교차로 당겼다 밀었다 할게요.
중앙에서 멈추고 오른쪽 다리에 무릎을 접고 안쪽으로 발을 보내 오른 발목, 왼쪽 허벅지 위로. 여기에서 왼손으로 오른 발을 딱 잡고요. 발목을 돌려주세요. 편한 방향 먼저 돌려주시면 됩니다. 발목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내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발목 돌리기. 이제 왼손 주먹 좀 쥐어보세요. 주먹 쥐고 발바닥 마사지 두드리기 하듯 때려줄게요. 네, 좋아요. 두 손에 깍지 끼고 오른 발등을 감쌉니다. 발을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는 만큼 가슴 중앙 쪽으로 가지고 왔어요. 숨을 마실 때 발을 앞에서 위로 돌리고 내쉬고 안으로 두세 번 더 하세요. 고관절 부드럽게 풀어내줍니다. 되셨어요? 이제 오른 다리 풀어놓고 앞쪽으로 뻗어냅니다. 가볍게 다리 움직임. 반대쪽 갈게요. 왼쪽 다리 무릎을 접어 세워 왼쪽 발목을 오른 무릎 위쪽에 놓고 나의 왼손은 다리, 오른손으로 발을 잡고 발목을 편한 방향으로 먼저 돌려내세요. 반대쪽으로도 발목 돌리기. 멈추셔서 오른손 주먹 쥐고 왼손은 발목 가까이 잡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두드려줍니다. 이제 두 손을 깍지 껴내 왼쪽 발등 감싸고 왼발을 가슴 중앙 가지고 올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오세요. 왼쪽 발을 앞으로 위로 안으로 돌려내듯 두세 번.
네, 되셨어요. 왼다리도 앞쪽으로 풀어낮추고 다리 툴툴 털어내시고 발간격은 골반 너비로 넓힌 상태에서 한 번만 더 엉덩이를 쑥쑥 꺼내 나의 좌골뼈를 매트로 놓아주시고 두 발끝 몸쪽 당긴 상태 양손을 활짝 펴내 다리 사이 마시는 숨 가슴을 들어 올립니다. 척추를 곧게 세워요. 내쉬는 숨 상체를 길게 만들며 바닥 쪽으로 숙여줍니다. 많이 안 내려가시는 분들 억지로 내리실 필요 없고 나의 척추가 그래도 어느 정도 곧게 펴있는 상태에서 머물러 줄게요. 다리 뒷면의 시원함을 느끼면서 세 번의 호흡 더 유지. 천천히 숨 마실 때 상체 올라오고 호흡 비울 때 발끝 긴장도 풀어내주세요. 두 무릎을 안쪽으로 접어 발을 마주보게 하시고 엉덩이 들었다 놨다 좌우의 균형감 맞춰보시면서 두 무릎도 위아래로 들었다 놨다 움직이며 부드럽게 몸을 편안하게 만드세요. 멈춰주시고 손바닥을 하나씩 매트로 내려요. 마실 때 가슴을 앞으로 위로 들어 척추 길게, 내쉴 때 상체 숙입니다. 더 가실 수 있다면 손을 앞쪽으로 뻗어서 등까지 넓게 펼쳐질 수 있도록 손 몸쪽 가지고 오며 숨 마실 때 올라오고 숨 비워내주세요. 이제는 무릎을 편안하게 접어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 두 눈은 부드럽게 감고 손바닥 무릎 위, 척추는 곧게 세워 세 번의 마무리 호흡. 두 손 가슴 중앙 합작. 하루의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